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편이 이틀 동안 출장에 가서 어, 내일 저녁에 들어와요. 그래서 오늘은 저희 보라와 함께 보내는 하루를 여러분께도 보여드리려고 해요. 딸은 요즘 낮잠을 두 번 자는데 아, 지금 딱 두 번째 잠을 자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곧 일어나면 바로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할 거예요. <laughs> 딸이 자는 동안 저도 미리 준비를 시작하려고 해요. 다 같이 준비하고 나갑시다. 보라씨, <laughs> 뭐예요? 나무 잎이야. 나무 잎이야. 먹지 마. 어? 버렸어. <laughs> 어디야? <laughs> 아, 이제 잠깐 어, 밖에 나왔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덥지 않아요. 솔직히 나가기 전에 삼십 도였어요. 근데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마 햇빛이 지금 거의 없어서 이제 저녁이라 좀 괜찮아졌어요. 근데 나오기 전에 보라씨 계속 울었어요. 그치? 울었죠? 음, 방금 블랙 밀크티 사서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보라가 오늘 기분이 별로 좋지 않으니까 많이 산책 못하는 것 같아요. 아? 웃어? 알았어. 산책 좀 하고 어, 엄청 빨리 들어왔어요. 이 모라가 계속 울고 유모차 타기 싫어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블랙 밀크티만 사왔어요. 근데 그 이거는 한국에 오기 전에 이거 한 번만 먹어본 것 같은데, 아, 저 고등학교 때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. 딱 한류 때문이었어요. 사람들이 고등학교 때쯤 어, 한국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으니까 그 드라마나 다양한 한국 프로그램 보면서 이런 음료수 가게도 생기기 시작했어요. 우리 도시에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엄청 비싸고 맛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한번 먹어봤는데 그냥 특별한 기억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뭐라고 지금 티비 보니, 보고 있을 때 금방 우리 저녁을 만들고 같이 저녁을 먹을 거예요.
아, Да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모라씨 오늘 뭐 드실, 드실래요? 오늘 양배추, 당근, 양파, 마늘 조금, 여기 단호박이요. 돼지고기 미트볼 같은 거 그렇게 먹고 있어요. 저는 집밥이에요. 계란 후라이도 했어요. 참치 김치찌개 우리 시어머님 만드신 거예요. 너무 맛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모라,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. Ты уже начала ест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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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라면. 라면. 아. 음? 음. 아, 너무 맛있는데 요즘 이상하게 매운 거 진짜 <laughs> 잘 못 먹어요. 아. 이제 잘 먹고 목욕 준비하겠습니다. 지금 모라가 거의 비슷한 시간대에 자기 일어나기 시작했으니까 조금 더 쉽게 생활 습관 같은 거 그 지키기 쉬워졌어요. 저녁 먹고 목욕 시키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놀고 재워요. 보통 항상 똑같은 거 해요. <laughs> 지금 기분이 안 좋아서 티비 한번 켜고 다 정리하고 나서 그 목욕 시작할 거예요. 야! 목욕했어? <laughs> 귀여운 새끼. Смотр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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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смотри. Смотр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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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смотри. 쭉. 어. 아이고, 가만히 있지 않아. 가만히 있지 않아.
그래, 좋아. 할 수 있나? 어! 야! 성공. 오늘 처음이에요. 그 전에 못 돌아갔어요. 오늘 처음이에요. 아, 이제 진짜 조심해야 되네. 야, 어떡해. 뭐라, 어떡해. 아빠도 못 봤어. 으, 내려와. 이제 진짜 어디 혼자서 나가면 안 돼요. 계속 봐야 돼요. 아, 미치겠다.
까꿍.
Ты идешь? 응? 응. Хлопаем, хлопаем, хлопаем. И давай, выключаем свет. Молодец. Мишка, Мишка тоже спать будет. Мишка тоже спать будет. <laughs> Давай Мишу мы укладываем спать. Вот так. 음. 이제 재우겠습니다. 모라가 잘, 잘 거고 저는 다른 거 할 거예요. 네, 먼저 채워야지. 모라, 인사해봐. 마시 마시 ручкой. Пока-пока-пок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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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오 분 정도 재웠는데 혼자서 누워있기 싫어했어요. 눕히자마자 계속 울기 시작하고 <laughs> 일어났어요. 근데 드디어 잤어요. 오늘 생각보다 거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근데 지금 모라가 자고 있으니까 제 시간 좀 있어요. 보통 이렇게 하루에 취미 같은 거 못 하는데 딱 모라 밤잠 자기 시작하면 그때는 제 취미 생활이 좀 <laughs> 시작해요. 예를 들면 요즘 이런 그림 하고 있어요.
남편 볼 때마다 이거 아니 뭐 하고 있어 이렇게. 근데 재밌어요. 에이, 이거는 이제 다 먹었어요. 그래도 맛있어요. 음.